안녕하세요. 오늘은 봄이라서 예쁜 다육이 몇 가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물을 주고 나서 전체적으로 다육이들이 얼굴이 깨끗하게 정리가 된 상태고요. 세수를 시켰더니 숨어있는 색감이 이제 드러나면서 이 다육이가 이렇게 예뻤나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많이 달라지고 있습니다. 봄에 물 주기 참 좋습니다. 물을 주고 나면 일주일만 지나도 물을 흡수해 가지고 잎이 통통해지면서 성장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오늘은 참 봄에 참 예쁘게 성장하는 다육이가 있어 가지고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키우는 것도 쉽기 때문에 아마 다육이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키우기가 아주 좋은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이 동형종이라 그래서 꼭 겨울에만 성장을 하는 건 아니고 한 4월까지도 성장을 잘 하는 그런 다육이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성장을 시킬 수 있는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 첫 번째 다육이는 화이트 그린이라는 품종인데요. 별 모양처럼 생겨가지고 참 재미있고 키울 때 번식이 잘 되기 때문에 줄기를 잘라가지고 이렇게 개체수를 늘리는데도 아주 재밌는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름에 좀 약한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지만 동형종 자체가 우리나라 여름에 좀 힘들어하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여름만 잘 넘긴다 그러면 그 나머지 계절은 이렇게 통통한 얼굴, 별 모양, 밤하늘에 별이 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번식은 적심을 통해서 아니면 씨앗을 받아가지고 발아를 통해서 번식하는 방법이 있고요. 잎꽂이가 안 되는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꽃이 참 예쁜 그런 품종이기도 하고 이 안쪽에 보면 이 보통은 햇살이 강하면 백분이 진하게 묻어나는데 이 안쪽으로 붉게 물들어가는 모습도 참 매력적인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이 번식을 할 때 분지를 합니다. 얼굴 하나가 두 개로 나눠지는 참 특이한 동형종 두들레아에서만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예쁜 그런 번식을 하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. 좀 아쉬운 점이 있다 그러면 곰팡이병이 잘 오기 때문에 이 곰팡이병만 조심한다 그러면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. 가격대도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. 예전에는 이런 얼굴 하나에 10,000원 정도 했을 정도로 고가의 식물이었지만 이제는 얼굴이 많은 그런 다육이도 10,000원에서 15,000원 사이면 충분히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는 그런 품종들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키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추천드리고 싶은 다육이가 뭐냐면 이 원종 복랑금입니다. 참 좋아하는 그런 품종인데 이상하게 많은 분들이 이제 식상해서 그런가 잘 구입을 하지 않는 그런 다육인데, 이 원종 복랑금 자체가 워낙 번식이 아주 잘 되는 그런 품종이고 어디에 던져놔도 잘 성장하는, 그리고 줄기만 잘라가지고 잘 말린 다음에 흙에 꽂아놔도 잘 성장하는 그런 다육이고, 이 얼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얼굴이 참 예쁩니다. 단풍이 잘 들어가고 이렇게 올금이 들어가도 방울복랑금 같은 경우는 올금이 강한 햇살에 약해서 무너지는 경우가 있는데, 이 원종복랑금 자체는 여름에도 잘 무너지지 않습니다. 여름에도 강한 직광에서 성장을 시킬 수 있는 유일한 희귀식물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번식이 아주 잘 되기 때문에 이 키우는 재미도 있고요. 자구도 많이 나오고 대품으로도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고, 이 물을 좋아하는 그런 품종입니다. 물을 아주 좋아하는 품종이기 때문에 과습으로 이 원종복랑금이 죽는 경우가 거의 흔하지는 않습니다. 보통 성장할 때는 햇살이 많다라고 생각이 든다 그러면 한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주면서 성장을 시켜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분갈이 시기는 보통 이 하엽 중간 부분이 말라갈 때가 있습니다. 그때 분갈이를 해주면 이 새흙에 새 에너지를 얻어 가지고 더 풍성한 성장을 하니까 한번 이 원종복랑금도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좋습니다. 지금 이 원종복랑금 같은 경우는 줄기를 하나 잘라 가지고 한 1년 정도 키운 그런 얼굴이고요. 성장이 아주 빠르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세 번째 품종은 뭐냐면 이 을여심입니다. 이 을여심 철화 같은 경우 아니면 을여심 같은 경우는 이 통통한 얼굴이 매력적입니다. 끝부분이 붉게 물들어가면서 성장을 하는 그런 품종이고요. 가격이 워낙 저렴한 품종이기 때문에 아마 봄에 구입하기가 아주 좋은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약간 웃자람이 좀 심해서 그렇지 웃자람도 줄기를 길게 만들면서 성장을 시키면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그런 품종이고요. 그냥 아기자기하게 키울 때 좋은 품종인데 이 중간중간에 공중뿌리가 많이 나는 다육입니다. 이 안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중뿌리가 많이 났죠. 다른 품종들 같은 경우는 공중뿌리가 나면 문제가 있는데 이 을여심 같은 경우는 워낙 공중뿌리가 잘 납니다. 물이 부족해서 발생하는 부분인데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웃자라는 부분이 싫어가지고 약간 굶기면서 키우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 을여심이 물을 찾기 위해서 이 공중뿌리가 많이 난 모습이고요. 곧 분갈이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한번 물을 주고 난 후에 잎이 물을 많이 담고 있을 때 분갈이를 해야 이 잎이 마르지 않습니다. 수분이 부족한 상태에서 분갈이를 하게 되면 뿌리가 내리기 전까지 물이 필요할 때 물을 흡수하지 못하면 잎이 많이 말라가기 때문에 꼭 분갈이 할 때는 한번 물을 주고 물 많이 흡수한 상태에서 분갈이를 해주라는 말씀을 드리는 건 팁이고요. 이런 을여심 같은 경우는 가격이 2,000원, 3,000원, 을여심 철화 같은 경우는 당연히 좀 비싸겠죠. 이 세 번째 품종 같은 경우는 아메치스라는 품종인데요. 이 아메치스 같은 경우도 참 키우기가 좋은 그런 품종이고 가격이 워낙 저렴한 그런 다육이기 때문에 아주 오랫동안 인테리어 소품 식물로 키우기에 적당한 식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이 아메치스 같은 경우는 잎꽂이하고 적심으로 번식을 하는데, 잎꽂이로 키우기가 참 무던한 식물이지만 성장이 좀 느린 편입니다. 초기에는 성장이 좀 빠르지만 시간이 한 1, 2년 키우다 보면 성장이 급격하게 느려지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고요. 초기에는 물을 좋아하는 스타일이지만 한 1년 이상 좀 키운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물을 또 많이 필요로 하는 그런 다육이는 아니고, 이 줄기가 늘어지면서 성장을 시킬 수 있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이 긴 화분에 심어진다 그러면 예쁘게 성장을 시킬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아메치스 같은 경우는 잎을 떼가지고 툭 던져놔도 번식이 잘 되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이 통통한 보랏빛 색감을 보고 싶은 분들이라 그러면 이 아메치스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는 게 좋은데, 이 아메치스를 구입할 때는 이렇게 목질화가 된 아메치스보다는 성장하는 줄기가 약간 연두색빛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메치스를 구입을 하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제가 키우고 있는 아메치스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나이가 있는 아메치스이기 때문에 성장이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막 급격하게 빠지지 않기 때문에 키울 때 그렇게 재미있다라기보다는 이 계절의 변화에 색감이 변하는 그런 아름다움은 볼 수 있지만, 이 급격하게 막 빠른 성장을 보면서 모양의 변화를 보기에는 좀 힘들기 때문에 이 변화를 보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는 줄기가 좀 연두색빛 그런 줄기를 가지고 있는 그런 아메치스를 구입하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